Hello.
Wow.
Oh, do you know this?
Yeah.
Oh, come here.
Yeah.
Magic show.
Amazing.
Honey in 2 weeks fermented honey.
Honey.
Do you know Korean kings?
Right?
No?
No?
Many, many kings. Burger King, Smoothie King, Lion King, Star King. Give me your hand. Bravo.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 <laughs> Sample.
Same. Yeah.
Yeah. Inside in three flavor, not flavor. Where are you from? You from?
한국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오! 맙소사.
혼혈이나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 진짜 진짜 한국 사람? 괜히 영어로 했잖아, 그럼.
재밌어서 듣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재밌더냐?
저희가 보면은 딱 알거든요. 맨날 맨날 보는 게 이제 외국 사람들이니까. 진짜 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자체 발광 미모로 인사동 거리를 단번에 마비시킨 화성인. 어라? 파파라치 사진도 찍혔다. 지구인들 진짜 미란다 커로 오해해주잖아. 자, 여기서 돌발 실험. 화성인에 대처하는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
Excuse me, where is 쌈치킨? Excuse me, where is 쌈치킨? 쌈치킨.
어머니, 저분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도 저기 외국 아가씨 같아. 너무 이뻐요. <laughs> 러시아 아가씨 같아.
아유, 그렇게 이뻤어요. 이어 남자친구와 데이트 타임을 가진 화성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좀 왔어요?
간장게장 정식이랑
네.
홍어 삼합 주세요.
삼합이요? 외국분 드시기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걱정 마시라니까.
실제로 이렇게 외국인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밖에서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좀 자주 있었어요. 그냥 영화 보러 갔는데 외국 사람이다 이렇게 수군거리는 거?
드디어 주문한 음식 대령이요. 이야, 이게 바로 한국의 맛이지. 어휴, 보기만 해도 그저 행복하다. 내 침샘 자극하는 거 보소. 게장에 삼합에 그냥 아, 못 참겠다 정말. 어서와 외국인, 이런 광경 처음이지? 양볼이 터져라 쉴 틈 없이 그냥 홍어 삼합을 맛깔나게 먹어치우는 신토불이 미란다 커.
It's like she's eating this very traditional Korean food, but she doesn't look very Korean.
She's Korean.
Really? Wow. Blonde hair, blue eyes, I think even. Yeah. Very pale skin. She doesn't really have the facial shape of a Korean.
왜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래도 좀 외국 스타일이고 하니까 좀 신기해하는 혼혈이다 이런 얘기 좀 많이 해요. 서양 미녀랑 만나는 느낌.
이봐요 지구인들, 화성인은 real 토종 한국인이라고요.